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일류스트입니다. 4월도 다들 잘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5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직장인 여러분께 한 줄기 빛과도 같은 빨간 날도 많이 있고, 그래서 가족이나 연인 혹은 친구처럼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많은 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와 가족 같은 마음으로 늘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을 위해서 월간 플래너 5월 버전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제일 눈에 띄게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플래너가 다시 가로형으로 돌아왔어요. 왜 세로형에서 가로형으로 다시 돌아왔는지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평소에 제 플래너를 꾸준히 사용하시던 분들이라면 아실 수도 있는데 제가 그동안에는 좀 디자인적인 욕심을 부렸다고 해야 되나? 항상 뚜렷한 컨셉을 잡고 귀여운 포인트들을 막 집어넣으려고 애를 썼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서식이 내가 봤을 때는 예쁠 수 있는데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5월 플래너에서는 그런 요소들을 좀 많이 덜어내고 최대한 깔끔하고 미니멀하게 디자인을 가져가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표지도 보시면 이렇게 좀 깔끔하고 차분한 느낌의, 그래도 표지니까 이런 좀 귀여운 일러스트로 포인트를 주려고 해봤고요. 표지를 보시면 아실 수 있듯 이번 플래너는 이렇게 잔잔한 미색이 깔린 배경에 블루와 네이비 색조를 더해서 차분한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색감을 가져간 디자인이에요. 대신에 좀 어느 정도의 밋밋함을 해결해 줄 수 있도록 직접 다운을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미세한 종이 질감이 깔려있는 상태고요. 바로 넘어가 보시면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먼슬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디자인 깔끔하죠? <laughs> 아무래도 오랜만에 가로형 서식을 이렇게 디자인을 해보니까 확실히 세로형 때보다는 조금 더 공간을 넉넉하게 쓰기가 쉬운 것 같다고 해야 하나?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이렇게 좌측에 달력과 우측에 기다랗게 메모란이 들어가 있고요. 또 한 장을 넘겨보시면 먼슬리와 위클리가 합쳐져 있는 페이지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많이 보셨던 익숙한 구성이죠, 여러분? 그동안의 틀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았어요. 몇째 주인지 알 수 있도록 크게 표시가 돼 있고요. 그 밑에 바로 작은 버전의 먼슬리 달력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해당하는 주에는 조금 더 진한 배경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단독 먼슬리 칸 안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그냥 텅텅 비어 있어서 공간을 자유롭게 활용하시면 되는데, 이 위클리와 함께 있는 작은 먼슬리에는 이렇게 구분선이 들어가 있어서 항목을 나눠서 적으시기에 조금 더 용이하실 거예요. 달력 아랫부분에는 이렇게 달력 내부처럼 줄이 쳐져 있는 리스트 칸과 옆에 위클리 칸처럼 이렇게 체크리스트로 되어 있는 목표를 적을 수 있는 칸 이렇게 마련이 돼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위클리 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 플래너가 늘 그렇듯 일요일부터 시작해서 토요일로 끝나는 구성이고요. 이번 체크리스트는 이렇게 심플하게 네모칸으로 이렇게 한 일들을 체크나 다른 원하는 방식으로 표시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놨고, 총 11개의 항목을 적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당하는 날짜도 다 적혀 있고요. 위클리의 마지막 칸은 이렇게 포토칸이 들어가 있어요. 정방형의 사진이 딱 맞는 사이즈로 들어갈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이 위에 하얀 띠에는 사진에 대한 날짜나 제목을 적으셔도 좋고, 이 아래에 또 공간에 줄이 이렇게 쳐져 있어요. 사진에 대한 설명 같은 걸 짧은 일기 형식으로 같이 적어 놓으시면 추억하는 데에 도움이 되겠죠. 이 같은 틀의 페이지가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다섯째 주 이렇게 총 5개의 페이지가 있고요. 날짜가 오류가 났네요. 원래 29, 30, 31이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수정한 버전으로 공유를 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그래서 마지막 주에 이렇게 3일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이제 포토칸이 위로 당겨져 올라왔고, 아랫부분 공간이 한 달을 마무리하면서 돌아보면서 적으실 수 있는 다이어리 일기 칸이랑 아무것도 없이 그냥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는 메모 칸을 이렇게 크게 양쪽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다음 달에 대한 계획을 이 공간에 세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프리 노트 칸이 들어가 있어요. 왼쪽, 오른쪽 두 개의 칸이 들어가 있고 윗부분에 이렇게 날짜를 적을 수 있도록 양쪽에 다 되어 있고요. 한쪽은 줄칸, 한쪽은 모눈칸으로 각자 용도에 맞게 자유롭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오른쪽으로 밀어서 새 페이지 얼마든지 추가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 제목 타이틀 부분 옆에 보시면 이렇게 동일한 하이퍼링크 메뉴가 모든 페이지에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홈 버튼을 누르시면 표지 화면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이 month라고 적혀 있는 걸 누르시면 단독 먼슬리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고, 프리 버튼을 누르시면 프리 노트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이 아래에 W12345 있는 거는 이제 첫째 주부터 다섯째 주까지를 표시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누르시면 이렇게 해당하는 주로 이동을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지금 페이지가 어떤 페이지인지 알 수 있도록 이렇게 다른 색깔로 구분을 해놨어요. 저도 지금 이런 식으로 좀 작성을 해보고 있는데, 컬러에서 블랙을 빼고 제일 진한 색이 네이비로 사용된 서식이다 보니까 글씨도 블랙을 사용하기보다는 좀 연한 회색이나, 제가 항상 영상 더보기란에 컬러 코드도 공유를 해드리잖아요. 그 컬러 코드를 참고하셔서 이렇게 강조색을 똑같이 사용하셔도 전체 서식에 잘 묻어나면서 통일감 있는 느낌으로 플래너를 작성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평소에 손글씨 느낌의 폰트들을 이용해서 쓰는 걸 좋아하는데, 이번 서식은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좀 깔끔한 느낌이다 보니까 글씨도 이런 조금 더 정자체에 가까운 느낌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이런 느낌의 폰트를 이용해서 작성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5월 플래너 소개해드렸는데요. 5월은 아마 많은 분들이 좀 약속이나 행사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럴수록 일정이 꼬이지 않게 이렇게 플래너로 잘 일정 관리를 해주는 게 중요하겠죠. 제가 공유드리는 5월 플래너 또 이번 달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월말마다 공유드릴 제 월간 플래너와 함께 하시면서 꼼꼼한 일정과 시간 관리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은 인생, 항상 성공한 인생, 갓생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달에 다른 주제의 영상들도 많이 업로드를 하겠다고 다짐을 했었는데 결국 이번 달에도 지키지 못했어요. 5월 달에는 저도 꼭 지킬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다짐을 해야겠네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